리딩부스터 영어 독해 모의고사 십오 회 들어갑니다. 사 회 이십구 번 지문입니다. 불안은 자연스러운 적응 반응이지만 과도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변형 포인트 어휘, 빈칸, 순서, 삽입 가능한 지문입니다. 변형 포인트만 필요하신 분들은 timestamp 기능 활용해서 뒤로 건너뛰어 주십시오. Anxiety is an emotional state of nervousness or distress. Nervousness니까 긴장이겠죠. 그 다음에 고통의 감정적 상태입니다. 그 감정적 상태, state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is로 받은 거죠. 그 다음에 A or B에서 받으면 일반적으로는 B에다 맞추시면 됩니다. 여기 is associated with worry, tension, or apprehension about the future. 미래에 관한 걱정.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긴장감. 그 다음에 여기도 apprehension도 불안입니다. 불안과 연관된 고통. 그 다음에 nervousness, 긴장감. 이런 감정이에요. Most people agree that, 대부분의 사람들은 that 이하에 동의합니다. There is much to be anxious about in life. 삶에는 걱정할 것이 많이 있다. 걱정할 많은 것. 여기 much가 명사로 보시면 됩니다. 많은 것. 그러면은 여기 to be가 꾸며주면 되겠죠. Such as health, work, family life, and the environment and the general state of the world. 와우, 걱정할 것이 많, 많기도 하시네요. 건강, 일, 어, 가족 생활, 환경, 그리고 세계의 일반적인 상태와 같은 것처럼 엄청나게 많습니다. Truly, 실제, 사실, anxiety is an adaptive response in certain situations. 불안은 적응 반응입니다. 적응하는 반응이에요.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 확실한 상황이 아니라 특정한 specific situation입니다. specific, 특정한 상황. 어떤 특정한 상황에 적응하는 게 불안이라는 얘기죠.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서 뭔가 밤늦게 으스스한데 동물의 소리가 엉 이런 소리가 들으면 불안하겠죠. 그럼 그런 상황에서 도망치기 위해서 미리 불안함을 느끼는 겁니다. There are, there are different levels of anxiety. 다른 다른 차원의, 그러니까 레벨이, 차원이 여러 가지 종류, 종류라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종류의 불안이 있다.
Mild anxiety is something. 어, 부드러운, 부드러운 뭐 중간 단계에 심하지 않은 불안은 something, 무언가예요. 여기 어, 여러 종류의 있다고 하면서 갑자기 mild anxiety를 얘기하니까 여기 for instance, for example 이런 예를 들어주는 거죠, 지금. 어떤 것이요? That is manageable without any additional techniques. 추가적인 기술 없이 뭐 관리 가능한, 감당할 수 있는 것. Mild anxiety입니다. It makes your life stressful. 그것은 mild anxiety는 당신의 삶을 stressful하게 만들지만, 스트레스 받게 만들지만, but you are still able to get through each day. 당신은 여전히 매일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약간의 스트레스를 안 받는 사람은 없겠죠. 모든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도가 너무 심하지 않은 mild한 레벨이면 다들 헤쳐나가서 그 정도는 아, 오늘 아침에 어 버스 버스 탔는데 조금 버스가 약간 약간 만원 버스였어. 견딜만 하죠. 근데 정말 몸도 옴짝달싹 옴짝 달싹 할 수 없을 정도로 과도하게 많은 버스야. 그거는 mild anxiety가 아니겠죠. 가끔 it is even helpful. 그것 여전히 계속 mild anxiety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기조차 한다. 왜냐하면 it can lead to studying before an examination. 예를 또 하나 들어주네요. 그것은 mild한 걱정은 어, 시험 전에 공부하도록 이끈다. To 전치사 to네요. ing 들어왔으니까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studying에 연결돼야 되니까 seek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Seeking, seek, to seek이 아니라 to seeking. 여기 아 to, to 한 다음에 seeking 돼야 되겠죠. 여기 전치사 to가 나왔으니까 studying이니까요. 물론 to seeking 해도 괜찮습니다. 근데 전치사는 두 번 쓸 필요는 없을 테니까 studying and seeking regular health checkups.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도록, 찾도록 한다. 약간 약간 어 배가 배가 아픈데 배가 아픈데 조금 불안한 거예요. 아, 그냥 그냥 배탈이 아니고 조금 어 뭐 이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건강검진을 받으러 간다는 얘기겠죠. 그럼 예를 들어서 큰 병을 미리 찾아낼 수도 있겠죠. 여기 조기 발견하면 치료할 치료 완치될 확률이 높으니까요. 이러한 순기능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however, when anxiety overwhelms us, 우리를 압도할 때 or interferes with our ability to cope with daily life, 어, 일상, 일상을 다루는, 일상을 해결하는 능력. 아까 여기 cope with, 여기는 get through와 비슷하겠죠. 일상을 헤쳐나가는 능력, 다루는 능력, 대, 매일 일상생활을 처리하는 능력을 방해한다면, 방해할 때 it can become abnormal. 그것은 어, 일, 보통이 아니에요. 이상, 과도한 거예요. 이런 뜻이겠죠. 그럼 여기서 가리키는 it이 가리키는 건 뭐겠습니까? 여기서 가리키는 it은 어딜까요? 요 mild anxiety가 아니라 여기 있는 anxiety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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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는 거는 mild anxiety를 가리켰다면 여기 있는 it은 그냥 anxiety를 가리키는 겁니다. 불안 can become abnormal. 과도해요. 평범하지 않아요. And requires, 그 불안은 필요로 합니다. The care of a mental health professional. 정신적 건강 전문가. 의사죠. 의사. 의사. 정신과 의사 얘기하는 겁니다. 정신과 의사의 돌봄을 필요로 한다. Mild 하면 괜찮지만 과도해, overwhelms us, 우리를 압도하거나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방해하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 이런 글이 되는 겁니다. 노란색 어휘 다 살펴봐야 하지만 여러분들은 다 꼼꼼히 살펴봐 주시고요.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거 다섯 개만 한번 골라볼까요? Apprehension. 이게 comprehension, comprehension, comprehension하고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compre 뒤는 똑같습니다. hension 이게 이해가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요 물론 말장난 어휘는 조금 어 인기가 떨어지는 추세이지만 여전히 그래도 살펴봐 주셔야 합니다. Apprehension 살펴봐 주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adaptive response, 적응하는 거라고요. 어떤 상황에서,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 적응 반응으로. 아까 여기는 어, before an examination에서 공부하도록 하는 거, 아니면 약간의 건강에 이상이 있을 때 뭐 하는 거예요? Regular health checkups를, 그쵸? 그게 반응하는 거죠. 반응. 미리 불안이 있는 겁니다. 여기 그 다음에 어, mild한 거의 특징은 manageable, 관리 가능한, 대처 가능한 이런 거고 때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될 때는 anxiety가 우리를 어떻게 할 때요? 압도할 때, overwhelms, 압도할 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내용이 여기 adaptive, 물론 핵심 내용은 마지막에서 여기를 중요하게 하지만 여기 여기가 전환되기 전에 사실은 여러 가지 단계에서 mild 할 경우에는 adaptive response, 적응 반응이라는 것. 하지만 이게 과도하게 됐을 때 과도한다는 표현 overwhelms, 그 다음에 interferes, 방해해, 우리의 일상 대응 능력을 방해해. 그래서 이 부분을 빈칸으로 골랐습니다. 조금 내용상 주의해서 살펴봐 주시고요. 그 다음에 순서는 여기 세 군데에서 끊으면 however 여기 연결고리 한 개 확실하고요. 그 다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어, different levels of anxiety, 다른 다양한 차원의 불안이 존재한다, 불안이 있다 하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mild 예가 나온 거죠. 그러니까 조금 더 확실하게 해주면 여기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for example 이런 식으로 for example 여기를 이런 말로 추가해줘도 되고요. 아니면 없어도 충분히 지금 여러 가지 레벨 중에 mild anxiety의 예가 나오고 이게 두 가지가 나오니까 요 연결고리를 잘 발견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베스트고요. 여기가 조금 애매해서 잘 못 느끼시는 분들도 여기 두 개에서 연결고리 발견하면 순서는 연결고리를 몇 개 발견하면 된다고요? 두 개만 발견하셔도 된다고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당연히 삽입으로 해서 여기 mild anxiety 부분이 어, 다양한 차원의 다, 다양한 종류의 불안이 있다 한 다음에 mild anxiety가 나와야 되는 부분을 첫 번째로 삽입 문제로 고를 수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이 부분 sometimes it is even helpful, 여기 이 부분 도움이 돼요. 도움이 돼요. 이 부분도 even 도움이 되기조차예요. 여기 스트레스를 주지만 여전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도움이 되기조차 해요. Sometimes. 그러면 여기 여기도 조금 이 부분을 더 빼고 싶으면 sometimes 대신에 어, 실제로 in fact 이런 정도 내면 그래도 조금 sometimes보다는 더 논리 관계가 스트레스 받지만 실제로 도움이 되기조차 해요. 하지만 여기에 더 연결고리가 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내신은 어, 기본 실력 플러스 약간의 암기, 약간의 암기는 왜 필요하다고요? 여러분들이 뭘 체크하는 거라고요? 성실성을 체크한다고 생각하시고 조금 꼼꼼하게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